안녕하십니까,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. 2025년 3월 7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. 유료 서비스를 지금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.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유튜브 봉추선생TV입니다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한국 시장 흐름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또 반등이 약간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고요. 코스닥이 의외로 좀 약했었던 그런 흐름인데요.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나쁜 흐름은 아니었습니다. 단기적으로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왔다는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일단 코스피 기준으로 저점은 찍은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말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만 코스닥 역시 저점 기록 가능성이 높다고 봤는데 조금 더 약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개별주들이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서 단기에 좀 조정을 받는 종목들이 나오는데요. 단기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아직까지 시장이 엄청나게 흔들린다거나 무너진다거나 그런 흐름 정도는 아니에요. 다만 미국이 조정을 받고 한국도 조금 따라가는 그 정도 흐름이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종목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포스코스틸리온인데요. 이 종목은 조정을 꽤 많이 받았죠. 포스코 그룹주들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였었던 종목이고요. 최근에 포스코 그룹주들이 다시 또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종목도 역시 기업이 안정적이고 또 포스코 그룹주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종목, 가스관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 조정 시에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종목은 4만원, 36,000원 정도 매수해서 손절 10% 보시고요. 수익은 20% 이상 자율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기업 흐름이 좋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대응해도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2025년 3월 7일 금요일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